서울 아파트 시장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들 하실 것 같아요. 육 일칠 이후로 뭐 토지거래 허가제 시행 시점으로 해서 사실 집값이 많이 오르면서 관망, 그냥 사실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지켜만 보고 있는데, 자, 전문가님의 의견 어, 다들 궁금해 하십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예, 예. 네. 음, 우리가 이제 어, 더욱더 어, 어떤 어, 미래에 대한 준비를 구체적으로 해야겠다는 게 이제 시점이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네. 그렇죠. 아까 제가 뭐 시- 처음에도 얘기했죠.
십이, 맞습니다. 십이 일육 정책 나올 때만 하더라도 고가 주택이 좀 가격을 조정을 받고 어, 중저가 아파트들이 어, 갭 메우기, 그러니까 가격 갭 메우기로 가격이 좀 띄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음. 음. 네네.
그 시장이 어, 제가 말씀 어, 했던 것처럼 그렇게 이루어졌어요.
네네.
그래서 어, 육억 원짜리는 구억 원을 달리고 어, 육억 원 이하는 육억 원을 향해 달리는 이런 구조를 갖췄고요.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십억이 넘어가는 아파트들은 조금 어, 시장이 좀 주춤했던 시기를 좀 거쳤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육일칠 정책이 나오면서 이번에 이게 이제 역전 상황이 나오는 구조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왜냐하면 음, 이제 어, 올해까지 어, 소유했던 주택을 팔지 않으면 내년부터는 이제 장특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지고 어, 일부 장특이 없어져 버리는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음. 장특이 뭐의 줄임말이죠?
장기 보유 특별공제. 그래서 이 구조가 없어지게 되면 이제 어, 보유 기간도 이제 보자는 이런 구조로 가고 있어요.
아, 네네. 네. 네. 어.
그래서 어, 이제는 똘똘한 집 한 채.
음.
어, 이런 구조로 갈 수 있고요. 이왕 보유한다면 어, 좀 고가의 넓은 평수의 아파트를 보유하는 시장으로 이제 급선회해서 바뀌었다, 시장 자체가.
음. 음.
그래서 서울의 고가주택 이왕이면 장기 보유 어, 공제를 못 받는 구조라면 오래 갖고 가는 구조로 이렇게 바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음, 일단은 자, 다주택자들의 어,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도 굉장히 까다로워지고 또 한 가지는 법인들이 그동안 어, 지금 주택수를 늘리는 구조가 아니라 주택수를 빼는 구조로 어, 다주택자들이 어, 어떤 나홀로 법인 혹은 임대사업자로 전환을 많이 해서 이런 것들을 뺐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자체도 이제는 규제에 들어가 버렸어요.
법인이요? 그렇죠. 규제가 들어갔죠.
네네네. 그래서 대출을 안 해주겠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보유기간에 상관없이 어, 이제는 양도했을 때 양도세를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내던 거를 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어, 이렇게 좀 올리는 구조.
음. 아, 법인으로 사도.
네, 그 다음에 양도세도 어, 일부 감면해주는 이런 구조였는데 양도세도 이제는 물려가겠다 이런 구조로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음, 이제, 이제 법인들이 어, 지금 저가 아파트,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빌라나 다세대를 어, 임대를 주고 있던 이런 것들을 좀 털어내는 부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네. 음. 음. 아.
그래서 당분간은 오히려 이제 거꾸로 시장 자체가 대형 평수 고가 아파트 시장으로 가격대가 오르고, 반면에 저가 중, 어, 소형 평수들은 좀 가격대가 좀 당분간은 좀 조정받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올 십이월 이전까지 이 물량들이 좀 소진이 될 것 같고요. 나올 것 같고, 어, 내년부터는 이번 거꾸로 말씀드리면 이번에 다주택자나 장기 보유 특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올해 좀 정리를 하고 가셔야 돼요.
네네. 음.
올해 만약에 하지 못하면 내년부터는 이게 없어져 버리거든요.
음.
또 한 가지는 어, 내년부터는 또 이제 규제안이 더 나오게 되면 내년부터는 뭐 지금 이 년간 보유해야 되는 걸 사 년간 보유해야 되는 이런 구조로 바뀌고 늘어나죠.
아. 그쵸. 양도 소득세율이 또 늘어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기준도 강화되는 이런 구조고요.
오래 보관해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종합부동산 과세 기준이 아니더라도 어, 기존 주택의 공시지가 자체가 과거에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공시지가 나왔다.
음. 음. 그렇죠.
실거래가 기준에 예를 들자면 십억에 거래됐는데 육억, 오억에서 육억 많이 나와요.
음.
육억 오천 정도의 공시지가 기준이 나오기 때문에 어, 재산세를 내는 기준 자체가 굉장히 낮았어요.
아. 그렇죠. 네. 낮았죠. 네.
네네. 근데 이게 지금 실거래가 기준에 팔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이런 구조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공시지가 자체가 올라오는 이런 구조로 가기 때문에 어, 재산세를, 보유세를 내야 되는 산정 기준이 올라와 버리는 거죠.
몇 천만 원씩 될 수 있죠.
네네. 그래서 어, 예를 들자면 어, 서울에 한 삼십억에서 삼십오억 정도 예, 아파트 한 채 내지 두 채 이상 갖고 있다 그러면 어, 장특 어, 갖고 계시면서 보유세 플러스 음, 중과 어, 까지 받게 되면, 중과세까지 어, 받게 되면 어, 지금 천만 원 내던 분들이 어, 내년 정도 가면 삼천만 원, 조금 더 보면 한 사천 정도 낼 수 있고요.
아파트. 음. 중과세. 와.
어, 올해 한 어, 천오백에서 이천 내시는 분들은 내년 내후년 정도 가게 되면 육천만 원에서 많게는 팔천만 원까지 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는 집을 여러 채 갖고 있는 구조만 지금 고집하실 문제는 안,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규제를 스물한 번째 내놨습니다.
점점 더 강화되니까.
이제 조금 이따 또 규제가 나오게 되면 스물두 번째 규제가 나오거든요.
네. 음.
그런데 어, 대한민국 지금 정부에서 규제 내놓는 거를 어떻게 보면 우리 어, 일반인들이 음, 늑대가 나타났어요 했는데 늑대가 안 나타나면, 그죠?
네.
조금 해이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계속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 나타났어요 했는데 늑대가 계속 안 나오면 에이, 늑대가 나타났어요 해도 그 어떤 대비를 않는 이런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의 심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러다가 정말 늑대가 나타나게 되면 그때는 큰일 나는 상황이 나오죠.
센 정책이 나오면.
네네. 그래서 지금 어 이번에 나온 육 일칠 정책 같은 경우는 거의 어 늑대가 나타났다 이렇게 좀, 어, 좀 강하게 받아들이는 이런 어, 심리적인 어, 변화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어. 조금 더 공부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는 전문가 의견이 있으셨습니다.
네네, 맞습니다.